일어나면은 쪼잘쪼잘 거리네 요거. 잘 때 제일 예쁘지.
영화 보러 왔습니다. 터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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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나갔어. 목 나갔어.
안 보여. 까맣게 보여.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터널. 안 보이지? 내 쪽은 빛이 있어서 보이는데. 영화 보러 왔는데 항상 저희는 여기를 이용하거든요. 여기? 그런데 여기가 원래 롯데시네마시티였죠. 근데 뭐지?
다 똑같아. 다 똑같은데 이름만 바뀐 거야.
메가박스로 바뀌었어. 그니까. 그래서 표를 일단 아빠가 사대는 동안 우리는 표를 뽑겠습니다. 됐어?
아, 깜짝이야.
어디야? 터널 하정. 어, 저기요. 팝콘. 그리고 아빠가 햄버거를 사고 다녔지. 야, 이거 갖고 싶어.
그래, 이거 진짜 귀엽더라.
고소해. 화려하고 푸짐한 seafood 만찬.
존잘 존잘.
킹프론 seafood 피자. 아, 아.
아.
아, 네, 찍고 있지. 미안하다.
어, 여기 <laughs> 주문하려고 했으나 주문에 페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영상이 처음 나온 거 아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스탈 씨 친구 김수진입니다.
네, 친구죠.
네, 친구야.
<laughs>
친구야.
그런데 내 친구인데 왜 내 구독자가 알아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laughs>
무슨 소리지? 저희는 오늘 뭐 먹을 거냐면요.
네.
바삭한 soft shell crab이 들어간 popover와 신선한 치커리 샐러드랑 비스크 리조또 감자 퓨레 대하그릴 이렇게 두 개를 먹을 거예요.
네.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사진 요렇게 요거랑
네, 이게 리조또고 언니가 먹고 싶다는 게 이거.
제가 이거 먹어보고 싶다고 했어요.
오, 완전 비주얼 대박이야. 나 당신에게 줄 것이 있다.
나한테 줄 것이 있어?
네.
나도 당신에게 줄 것이 있어.
이게 여태 이렇게 안고 다니던 게 바로 이것이다.
이것이 나의 것이었어?
그렇소. <laughs> 말도 안 나.
세상에.
그렇소.
뭐 이런 큰 거를 감질맛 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뭐야 이게?
사랑을 받았어요. 뭔가 상자를 받았어요. 뭐죠?
그 이제 저걸 열어보면 설명이 써있을 거예요.
레인보우 프로젝트? 뭐야? 야, 나 이런 걸 받아도 되는 거야? 하얀 걸 받았습니다.
네.
어! 어! 오키나와! 이거 맛있어.
어, 맞아, 맞아.
이거 맛있어. 고마워, 수정아.
오키나와 하면 유명한 게 그거밖에 딱히 생각나는 게 없더라고.
이게 적색 고구마 타르트 과자입니다.
응. 네.
제가 나중에 맛있게 먹도록 하겠고요. 뭐죠, 이건? 뭐지?
나 설마 언니가 갖고 있지 않을까.
치크 선물 받았습니다.
네.
제가 요새 치크 받으신 거 수정씨가 어떻게 아시고 이거랑 이거 과자인데요?
네, 과자입니다.
설명서가 여기 있다고 그래, 그러지 않으셨나요?
네.
아, 이거
설명서가 여기 있습니다. 예, 딱히 설명서는 아니지만.
오! 오! You shine on me.
네.
달을 받았어요.
<laughs> 귀여워.
뭐야? 우와, 무지개 조명이래.
정말 선마, 선물 주는 맛이 있는 리액션을 가진 그녀입니다.
어떡해. 잘 쓸게요, 제가.
이거 혹시 있지 않나요?
아니요, 이런 거 없어요.
없죠? 다행입니다.
뭐? 아, 초면에. <laughs> 초면에 여러분, 제가 이런 걸 받았다고 자랑을 합니다.
<laughs> 분명 초면인가?
초면이지. 감사해, 수정아.
좋습니다.
아, 나도 줄 게 있긴 한데 너무 약소한 걸 내가 또.
아니야.
야, 뭐 이렇게 많이 막 이렇게 주섬주섬 갖고 왔어. 야, 네가 나한테 왜 주지 이걸?
그냥 여행 다녀왔으니까 이거 줄 겸 해서.
여행 나도 다녀오면 예쁜 거 드릴게요.
<laughs>
고마워, 수정아. 잘 쓸게.
네.
완전 좋아. 제가 수정이한테 주기로 했던 건데 별건 아니고요.
네. 언니가 선물 줬어요.
별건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한정품 블러셔를 어, 블러셔를 제 조그마한 편지입니다.
네, 맞아, 맞아. 내가 갖고 싶다고 막 쫄랐어. 이게 뭐, 어, 편지였어? 나 케이스인 줄 알았어.
블러셔를 제가 분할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헐. 아, 이거 마카롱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거 다이소 이런 게 팔어?
수정이가 이런 것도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별건 아닌데 이거는 립스틱이고요.
어, 나 이런 거 엄청 좋아하지 또. 우와, 오.
브러쉬로 쓰십시오.
감사합니다. 샬롯이죠, 나스.
네, 나스 샬롯이고 이거는 디올, 디올 체리 글로우, 체리 글로리, 체리 글로리라는 블러셔.
<clears throat> 어, 아까워, 어떡해. 음, 음, 맞아요.
근데 한정품이라 좀 구하기 어려워서 제가 분할을 해줘.
네.
제가 이쁘게 분할해주고 싶었는데
아, 괜찮아. 아니, 그, 아까운 아이들을 부셔서.
이렇게 탄생했어.
마카롱. 수정이가 또 이 케이스 좋아할 것 같은 거야.
마카롱. 좋아해.
그래갖고 요거에 내가 담아서 너무 그 수정이한테 받은 게 많기 때문에 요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지. 네, 감사합니다. 대박.
별건 아니지만.
영상에서 쓰겠습니다.
아유, 저 제가 여행 갔다 오면 어디 갈지 모르겠지만 또 선물 제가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그냥 저의 마음입니다.
좋아서 그래요.
어, 귀여워. 어떡해. 나 빨리 쓰고 싶어. 편지는 저 혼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어보십시오.
완전 비주얼 대박.
아, soft shell crab 진짜 좋아하는데.
어. Soft shell crab이 이름이야? Crab 이름?
어, crab 이름인데 껍질을 튀기면 이게 바삭바삭하게 먹을 수 있는 그 crab이야.
어. 어. 아. 뿌빠 콩거리에 들어가는 그런 건가?
어, 그런, 그런 crab이야.
어.
껍질채 이렇게 먹는.
어. 맛있어, 그런 거. 어. 이야. 아, 어둡게 나오는 게 정말 아쉽다.
Soft shell crab이 나왔고요.
오늘은 엄마 사무실에 출근했습니다. 일을 도와줘야 돼가지고 노동의 시작이죠. 아, 그럼 저는 일을 하고 오겠습니다. 위에 여기 다 하고 이제 여기 하는 중이에요. 아, 보면 이런 거는 하기 쉽거든요. 그냥 쭉 붙이면 되는데, 근데 얘, 얘, 얘가 굉장히 힘들어요. 오래 걸리고. 그렇지만 뭐 전 프로니까요. 이제 핑크 머리를 다시 염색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셀프로 했는데 이제 보라가 이렇게 좀 나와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핑크 보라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밖이 어두워졌는데 드디어 끝났습니다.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다 했다. 예! 다 했다.
카메라 테스트 중. 저의 데뷔를 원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또 나왔고요. 제 친구 차한수 씨, 그리고 이제 만인의 친구 차한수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무슨 카메라를 들어도 다 네 채널인 것처럼 말해.
모든 채널의 김수진화. 저는 접니다. 수정이가 일상을 편집하지 않아서 내가 수정이 채널에 못 올라가고 있다.
나도 올려주라.
나 올려주라, 올려주라.
관심 주라.
관심 줘. 아, 관심은 괜찮, 괜찮다? <laughs>
관심 주라 줘.
좀 주라.
여기서 보니까 더 예뻐.
저번에 만났을 때 약간 좀 얼룩졌었거든? 얘가 매니큐어 했다가 확 빠져갖고. 근데 이 머리가 훨씬 이쁜 것 같아.
그래서 일부러 다시 전체로.
근데 이것도 좀 빨리 빠지지 않아?
그렇겠지. 또 해야지.
그리고 이슬기 씨를 만났네요. 안녕하세요, 율리아예요. 제가 율리아입니다.
그럼요. 맛있겠다.
난리 친다고 생각하겠다, 이거.
탕수육이랑 <laughs> 탕수육이랑 새우 그리고 샹그리아.
<laughs> 세 명 다 카메라 주세요.
어, 완전 내 스타일.
이거 맞춰주시고. 제가, 제가 맞춘 거.
되게 부드럽다.
응, 완전 부드럽다.
음. 녹아 녹아 고기가.
아, 저거 먹어, 저거 먹어, 얘들아, 저거 먹어.
헐.
포크 줄게, 포크.
말 진짜 빠르다 언니.
이건 무침 군만두입니다. 내가 진짜 어렸을 때 먹고.
제가, 제가 진짜 사랑하는 엠에스지 맛의 끝.
아 진짜?
<laughs>
수진짱 머리 했어요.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음. 크로스.
맞아, 내가 그랬잖아.
음. 순대볶음.
아멘.
아멘. <laughs> 수진님이 볶음밥을 만들고 계십니다.
귀여워요.
후. 오, 냄새 대박이야.
아, 하트 말고 별 해주세요, 별.
별 어떡해. <laughs> 별 너무 어려워, 야.
어, 탄다 이제.
불 좀 꺼줘.
<laughs> 여기 초토화하고 이제 밥을 먹습니다.
하트다, 하트. 여기 이렇게 좀.
오, 하트.
근데 만들었어, 하트.
안 보여. 하트 하트가 안 와, 여기.
어, 하트 가, 가, 같아.
어, 됐다. 좀 하트였다. 지금은 방배역에 커피를 마시러 가고 있다.
하이패션.
케이크 떨어지기 전에 찍는다. 이게 오레오 케이크래요. 여기는 어 르블랑?
르블, 르블랑 베이커리? 모르겠어.
르블랑 베이커리. 내 영상에 셋이 나온 적이 없다. 그러므로 찍는다. 인사 좀 해주라.
따라라 따라라 쭈르르.
오차.
<laughs> 워터 워터.
오차.
두루두루뚜.
깐쇼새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깐쇼새우 깐쇼새우.
급하니까 안 먹는다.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어, 이거 우리 집에 엄청 많은데 좋아해?
근데 안 주지 않을까?
새우 진짜 맛있어. 대망의 탕수육이다.
아, 그래?
어.
이게 탕수육.
소자야?
어, 소자야.
소자인데 되게 많이 나오네.
이게 좀 통통해.
대박.